아니, 왜 이렇게 고통받는 거예요?
아니, 나 다음, 아니, 나 다음 그림 미카 그려야 되는데 저런 거 보면 어떡해.
저거 따라해주세요.
가
저거 그릴 수는 있는데 사람들이 싫어할걸요?
예.
나 내가 block하던 사람들이 나를 block할 수도 있어.
어, 이거 어디선가 봤는데?
아니, 왜 왜
다 좋아할 것 같은데.
어?
아니힐레이션 네이션이 아니야?
이게 아니힐레이션이야.
똑같은 생각했어, 그 와중에 마드님이랑.
버서크 아니야. 아, 뭐 봤는데.
저것만으로는 알기 힘든.
팔십, 팔십사 퍼센트?
팔십, 팔십사 퍼센트. 아니, 구인가?
어, 루나메 아니네.
그러니까 뭐 루나메가
그럼 루나메 꽤 비슷했는데.
루나메가 아니라고?
잠깐만, 그러면은 빨간 공점 힌트라고요? 몰라요.
맵 이름이 뭐였지?
설마.
아니, 컨 시리즈 다 아니야.
나 해본지도 아닌데.
응?
뭐야, 또 이동한 저, 저기 움직인다고?
그러던가.
난 이거 모르겠다.
공점이 움직인다고?
공점이 움직인다고?
아, 진짜 모르겠네. 어?
으억. 과연 이게 무엇일까?
저분 루시드님 아니야. 우리 루시드님 어디 갔어?
저분 누구지?
아니, 존재를 부정다.
<laughs> 왜 루시버스 누구야?
개, 개 무명맵인가?
구십팔이라고 이게?
저게?
<laughs> 이게 뭐야?
하트비트야?
어?
조디악이 아니야?
이거?
아닌데?
조디악이 아닌데?
뭐야 이거?
루시드 카오스.
아니!
아.
아.
나 이해를 못했어.
뭐 루시드는 맞았네.
루시드 루시드 비슷했다.
아니, 공점이 왜 힌트라는 거예요?
아, 근데 그쪽 저속 파트는